반갑습니다 여러분. 계시탐정 장전도사입니다. 오늘 이제 중공 특무비사 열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대만 특제공작대 사건인데, 이제 지금까지는 이제 공산당 특무기관에서 이제 공산화된 그 중국 본토에서 이제 국민당 특무들을 적발하는 내용들을 담았다면, 이번에는 이제 대만에서 거꾸로 이제 대륙으로 파견하는 특무들을 이제 미리 차단하고 음, 막아내는 그 내용을 담은 이야기입니다. 이 오늘 편에서 보시면 진짜 대만이 여지껏 안 망하고 무사했던 게 신기할 만큼 참 기가 막힌 내막들이 공개되는데, 한번 이제 본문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이른 봄에 화동사회부에서는 대만의 지하 무전 공작반으로부터 다음과 같은 내용의 무전 보고를 받았다. 상해, 영파, 항주 등 지방에 잠복해 있던 국민당 계통의 특무공작분자들은 해방 이래 반년 동안에 거의 파괴 박멸되고 말았다. 그래서 국민당에서는 이번 천구백오십 년도에 다시 대량의 특무공작 간부를 주산열도로부터 상해, 항주, 영파 등의 지구로 침투시키어 다시 공작활동을 전-, 전개하기로 결정이 되었다. 이와 같은 중대한 보고를 받은 우리들은 곧 이에 대한 대비책을 강구하고 대만으로부터 비밀리 침투해 들어오는 적의 공작을 박멸할 준비에 바빴다. 이미 오래전부터 국민당 계통의 각 정부기관과 특무기관 속에 침투하여 내선 공작을 하고 있던 모든 지하 공작반으로부터 이와 비슷한 무전보고가 들어왔다. 특히 군통국 계통의 대만 국방부 보밀국 제이 청과 장경국 계통의 국방부 총정치부의 내선에서는 그와 같은 보고가 왔으며, 이와 전후하여 대북 지하 무전공작반과 봉산 지하 무전공작반, 귀산도 지하 무전공작반에서도 보고가 왔다. 어떤 보고는 대만에서 밀파한 국민당 특무공작 분자들의 명단을 보고해오고, 또 어떤 데서는 그네들의 간단한 경력과 밀파하는 장소와 시일까지 보고해왔던 것이다. 그리고 이와 때를 같이해서 중통계통의 내정부 조사국의 내선공작반 및 대북과 신죽시의 지하 무전대로부터 무전보고가 왔었, 왔었고, 대만 내 정부 조사국으로부터도 한 무리의 공작대를 밀파하였는데, 한 무리는 주산열도로, 또 한 무리는 홍콩으로, 그리고 또 다른 무리를 광주 방면으로 밀파하였으며 그네들의 명단과 양력까지도 보고하여 왔었다.
이때 중앙사회부로부터도 급전으로 꼭 같은 내용의 지령이 왔으며 이 사건의 중대성에 대하여 각별한 주의를 환기시키는 동시에 이에 대한 철저한 대비책을 강구하도록 명령하여 왔던 것이다. 아마도 중, 중앙사회부로부터 직접 파견한 대만의 비밀 지하공작반으로부터도 꼭 같은 보고를 받은 모양이었다. 이와 같은 비밀 전보는 화동사회부의 비밀 암호가, 비밀 암호가 다른 몇 개의 무전대로부터 받은 전문을 사회비서처로 보내어 양범에게 검열을 받고 결재를 받은 다음에 정보위원회의 각 공작조로 나누어 처리케 하였다. 각 공작조에서는 각종 국민당의 특무 계통을 세밀히 조사하여 과거에 중공에서 수집한 정보자료에 의해서 설명과 간단한 약력을 기입한 카드를 만들어 두었는데, 그것은 성씨의 글자 획수에 따라 순서를 나누어 편성했는데 대부분은 약력과 사회관계까지 기록되어 있었으며 어떤 것은 사진까지 붙어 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보고받은 명단과 이 카드를 대조하여 보면 대부분은 아주 손쉽게 알 수 있었으며 몇 명 모를 자들은 새로 훈련을 마치고 공작원으로 밀파되는 신진의 햇병아리 특무들이었다. 전문에 주석을 달고 정보를 분류하여 기록을 하고 나니 뒤이어 주산열도의 지하 무전공작반으로부터 급전이 다다랐다. 그 정보 가운데는 국민당 공작원의 명단이 있었는데 약 육십여 명으로 삼 개 대로 갈라져 밤을 이용하여 세 길로 나눠서 한 개 대는 포동의 천사와 남해로부터, 또 한 개 대는 전당강의 입구 금산 위와 자포 부근으로부터, 또 나머지 한 개 대는 영파 부근으로부터 범선을 갈아타고 상륙하리라고 보고하여 왔었다. 이 세 개 대의 공작대원들은 모두 한 명씩 그 지방 출신자인 길 안내자가 있어 안내를 하게 되어 있었으며 상륙 후에 그 지방사회의 엄호를 받도록 되어 있다는 것과, 그리고 공작원들의 휴대품으로서는 기관단총, 수류탄, 시계폭탄이 있고 공작금으로서 한 사람 앞에 황금 두 돈씩을 소지케 하였다는 것이다. 즉 그네들은 일이 여의치 못할 때는 게릴라로 변할 작정이어서 상해로 침투한 뒤에는 어떠한 희생을 무릅쓰고라도 양범, 이사영, 진의, 요소석 등을 암살할 목적이라는 것을 지적하였고, 더욱 시계폭탄 같은 것을 휴대한 것이 이를 반증한다고 보고하여 왔었다. 이 정부, 즉 대만과 주산열도로부터 이런 보고를 받은 후 한동안 화동사회부는 발칵 뒤집혔던 것이다. 그래서 하룻밤에는 양범이 친히 주재하여 가지고 긴급 정보위원회를 개최하고 신중히 대비책에 대하여 검토한 끝에 다음과 같이 토멸 행동을 전개하기로 하였다. 각종 국민당 특무계통과 관계가 있는 정보위원, 특히 군통국, 중통국, 단통, 공통계통에서 팔 년 이상 십 년의 간부 생활을 한 바 있는 간부들은 전부 출동하여 공안대와 합해서 앞서 말한 바 있는 세 개 지점에서 그네들의 상륙을 기다려 협동작전을 펴기로 하였다. 개회할 때 양범은 먼저 선포하기를 이 회의가 끝나면 세계대 인만은 즉시 출발하도록 엄명하였다는 것이다.
왜냐하면 얼마 전에 주산열도에 잠복해 있는 군통계와 중통계의 내선 공작원들로부터 급전이 오기를 국민당 특무공작원들은 금명의 야간을 이용하여 해군의 등륙선의 호송을 받아 상륙을 기도하고 있다는 정보를 받았기 때문에 각 지방의 비밀 전보로 엄밀한 출동 준비를 지시하는 동시에 본부의 공작 간부들도 결정한 시간까지 그곳에 도착하도록 하기 위하여 양범은 여러 위원들에게 요구하여 회의를 빨리 끝마쳤던 것이다. 그날 밤의 회의 광경은 참으로 볼만한 구경거리였다. 소위 양부장의 깨끗한 적개 분자라는 자들은 이날 밤의 회의를 좋은 자기 표현의 기회로 생각하여 제각기 일어서서 청산 유수조의 열변을 토하였다. 양범은 상례에 의하여 여러 위원에게 여러 동무들 또 무슨 의견이 없어? 라고 말끝이 떨어지자마자 이쪽에서 한 사람이 불쑥 일어서서 상당한 달변조로 자기의 의견을 피력하니 저쪽에서 또 한 사람이 일어서더니 먼저 말한 동무의 계획에 대해 몇 마디 보충 설명을 하겠습니다. 하고 전제를 놓고 나서 또 금방 도련님이 사서 외우듯이 좌일좌일 이야기를 퍼붓는 것이었다. 그 뒤를 이어 모두 한마디씩 일어서서 씨부리는 것이었다. 나중에 한 사람이 일어나 이렇게 결론을 맺었다. 우리들의 계획은 비단 국민당 특무부자놈들을 한 놈도 상륙하지 못하게 일망타진할 뿐만 아니라 앞으로는 그, 그놈들로 하여금 다시는 이런 무모한 모험을 하지 않도록 만들어버릴 작정이오. 이 이야기가 끝나자 이어 또 한 놈이 일어나 나더니 나의 계획으로서는 영파와 금산이의 두 곳에서는 상륙하는 것을 대기하고 있다가 모두 체포해버리고 포동에서만은 그냥 그놈들이 상륙하여 시내까지 들어오도록 가만히 내버려 두었다가 그놈들이 시내에 그전부터 잠복해 있던 국민당 지하 공작 분자들과 접선이 되어서 한동안 활동하는 것을 엄밀히 감시만 하고 있다가 그놈들의 지하 조직의 전모가 완전히 파악되었을 때 일망타진하여 뿌리채 뽑아버린다면 우리들의 전과가 클 뿐만 아니라 그놈들이 다시 일어나지 못하도록 완전히 섬멸하는 길이 가장 좋은 방책이 될 것으로 생각하오. 이와 같이 나 한마디 너 한마디 말이 계속되는 가운데 날이 밝아 새벽녘이 되었다. 우리들 말할 줄 아는 벙어리들도 지루하고 피곤해서 죽을 지경이었는데 양범도 그 이상 더 참을 수 없었던 모양으로 주먹으로 책상을 두드리면서 호통을 쳐서 여러 사람들의 말을 중단시켰다. 동무들, 여기가 변론 장소가 아니오. 날이 밝았소. 이야기는 그만하고 모두들 당장 출발해야겠소. 입속에 거품을 뿜으며 토론만 할 것이 아니라 다같이 손을 들어 표결합시다. 이제 동무들의 의견을 종합하여 보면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나의 처리 방법에 찬동하는 사람만 손을 드시오. 자, 어서 높이! 응? 그렇게 되니 자연히 양범이 제의한 방법에 모두 찬동을 하고 손을 들었다. 문제가 자기의 뜻대로 표결이 되는 것을 보고 아직도 노기가 약간 풀리지 않았는지 동무들 주의하시오. 이 다음부터는 토론할 때 제멋대로 질서 없이 해서는 안 돼요. 이게 무슨 회의요, 회의가. 어?
그러나 그 사건 처리의 결과는 양범의 기대에 어긋나서 두 곳에서는 거의 붙잡았지만 한 곳에서는 허탕을 치고 말았다. 그 뒤로 정보위원회 내에서도 이 한 가지의 실패한 문제를 가지고 오래도록 음으로 양으로 위원 상호 간 공방전이 계속되어 매우 시끄러웠다. 명단에 비하면 붙잡힌 사람이 너무 적었다. 속담에 잉어는 놓치고 피레미 새끼만 잡았다는 말과 같이 진짜 국민당 특무부장들은 모두, 놓, 모두 놓쳐버리고 그 명단에 있는 자들과 다소 사회적 관계가 있는 자들 사람들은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공연히 붙잡히기도 하고 관청에 불려 왔다 갔다 하기도 하며 감시와 취채를 받고 구속되어 고통을 받는 사람들이 많았다. 정보위원회의 공작 성과는 대부분의 적기관 내에 침, 잠복해 있는 내선 공작으로 큰 힘을 얻고, 얻고 있었다. 적성기관 가운데 내선 공작 거점의 설치가 없이는 도저히 정확한 정보는 얻을 수 없었고 강력한 투쟁을 전개하여 적에게 치명적인 타격을 줄 수도 없었다. 그렇기 때문에 양범은 내선 조직 없이는 정확한 정보가 획득 안 된다라고 강조하여 왔었다. 그래서 화동사회부의 삼실과 정보위원회의 현재는 끊임없이 대만 내의 유격대 내에도 내선의 설치, 배양에 힘쓸 뿐 아니라 국민당의 각종 특무기관에는 물론 중공지역 내에 침투 또는 잠복해 있는 국민당 지하 공작 조직 내에서까지도 내선의 설치와 그 조직에 힘을 쓰고 있었다. 그리고 적의 공작 활동, 활동을 잘 알고 있으면서도 일정한 기간 동안 체포하지 않고 엄밀하게 감시만 하고 그 조직의 전모가 드러나기 전까지는 그대로 내버려 두고 있다가 그 전체의 진상이 파악되었던가 또는 적의 세력이 무시할 수 없이 증대되어 가든가 그렇지 않으면 큰 파괴 행동을 개시하려는 분명한 무선 징조가 보일 때는 그네들을 하루아침에 전부 체포해서 뿌리를 뽑아버리는데 이것은 가장 악독한 투쟁 기술이라고 할 수 있다. 이제 옛날을 회상하면 가슴이 아프다. 지금 이 글을 쓰고 있을 때도 양범과 호정파, 마복화, 조립 같은 자들이 앞을 다투어 홍콩을 왔다 갔다 하고 있을 게다. 어떤 자는 대만에 대한 침투 공작을 전개할 게고 또 어떤 놈은 홍콩에서 국민당 특무 홍콩 주재기관의 파괴 공작에 여념이 없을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제삼 세력 운동을 분쇄하는 공작을 하고 있기도 할 것이다. 그 중에 한두 놈은 좁은 골목길에서 맞부닥친 일도 있었지만 서로 아무 말 없이 모르는 사이인 척하고 지나가고 말았다. 내가 여기에서 공산당 특무 공작을 하고 있는 늙은 친구들에게 한마디 간곡히 충고하고 싶은 것은 당신들은 빨리 칼을 버리고 부처님이 되라는 것이다. 비록 담백하지만 언제나 정신이 유쾌할 것이다.
아, 이게 결과는 어쨌든 이게 천구백오십 년 이른 봄이면은 아직 그 저우산 열도가, 어, 중국말로 저우산이고 이제 한자로 하면 주산 열도인데 여기가 아직 국민당 패잔병들의 이제 수중에 있을 때입니다. 그 축비가 이제, 에, 축비 사건이 있었던 것도 아마 이 시절, 아니, 이 시점 근황이었죠. 음, 그때 이제 이 주산열도와 그 주산열도에 속해 있는 승사열도를 거점으로 해서 특무 공작을 하던 그 특무대장이 바로 축비였, 축비였죠. 아, 전편에 나왔던. 근데 정말 이 천구백사십구 년에 일단 상해가 함락되고 나서 상해, 영파, 항주 이쪽에 있던 국민당 특무들은 거의 다 반년 만에 거의 다, 다 파괴 박멸되고 말았다 일단 나온 거죠. 그런데 무, 정말 무시무시한 거는 대만의 지하 무전 공작반이 있었다는 겁니다. 즉 공산당 특무들이 대만까지 섞여 들어가서 거기에서 내선 공작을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 이런 것들, 이런, 이런 국민당 특무기관의 결정이 고스란히 중공 특무기관으로 다 보고가 되고, 되고 있었던 겁니다. 국민당 계통 정보기관 특무기관 내에서 내선 공작을 하던 지하 공작반, 그리고 대만 국방부 보밀국, 이게 보밀국이 우리말로 하면 그 보안사령부, 지금의 기무사령부 같은 곳인데 대만 국방부 기무사령부에도 이게 내선이 깔렸었다는 거예요. 어, 중공 첩자들이. 그러니까 이게 대부분의 국민당 특무기관 내에 이제 공산당 특무들은 이제 그대로 남아있다가 이제 공산당 특무로 발령이 났지만 특별한 명령을 받고 대만까지도 따라간 공산당 특무들이 있었던 겁니다. 대북이라고 하면 어딘지 모르겠지만 타이페이라고 하면 아시겠죠? 바로 이제 대만 수도 타이베이가 바로 한자로 쓰면 대북인데, 이런 대만의 수도를 비롯해서 이런 각 거점들에도 지하 무전 공작반이라고 하는 내선 특무 조직이 깔려 있었던 겁니다. 당연히 이제 그 중공 사회부와 무전으로 이제 보고를 하는 그런 특무들이죠. 그러니까 벌써 대만 국방부 기무조직 특무기관에 전부 다 내선이 깔려있고, 어? 대만에서 밀파된 국민당 특무요원들의 명단까지도 보고해 왔다는 겁니다. 어, 이 내-, 내선 공작원들이. 어마어마한 거 아니에요, 진짜.
정말 무서운 일입니다. 이게 정말 대만이 이러고 안 망한 게 신기할 정도예요. 응? 거기다가 대만에서 파견되는 국민당 특무공작원들의 명단, 경력, 밀파되는 장소와 날짜까지, 날짜 시간까지도. 와, 무시무시합니다. 이미 국민당의 전체 특무요원들에 대해서는 다 미리 조-, 조사가 된 거죠. 참고로 말씀드리자면은, 음, 대략 천구백오십 년 말까지 중국 국민당 특무요원들 사십만 명에서 최대 팔십만 명까지도 추-, 그 추산되는데 거의 전원이 이 중국, 중국 공산정권에 의해서 처형당합니다. 그거를 진압 반혁명 투쟁, 즉 줄여서 이제 그 진반운동이라고 하는데 천구백오십 년 시월부터 오십일 년 십이월까지 한 일 년 반 조금 덜 돼요. 이 기간 동안에 국민당 특무들 거의 대부분이 처형당합니다. 대륙에 남아있던 그 국민당원들하고 그 국민당 간부들, 그리고 이제 국민당 중앙군 그 패잔병들, 관공리들 대부분이 이때 다 처형을 당하거든요. 그 중공 측에서 인정하는 것만, 그러니까 공식 통계로 인정하는 것만 칠십일만 명입니다. 처형된 사람이요. 하지만 칠십일만 명도 최소치고 백만 명, 이백만 명까지도 부르는 사람들이 많고, 지난번에 이제 그 본 계시탐정이 그 설명했던 대략 천구백오십일 년 시월까지 일 년 동안에 삼백이십팔만 오천 명을 죽였다 그러잖아요. 아마 그 숫자가 제일 정확할 거예요. 그러니까 국민당 특무들 숫자만 다 모아도 팔십만 명에서 사십만 명인데 이미 거의 싹 다 죽은 거죠. 그리고 어차피 그 국민당 특무들 숫자가 또 국민당원들 숫자랑 또 겹칠 거 아닙니까? 그렇게 되면 크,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네. 그리고 이제 또 그, 그때까지도 국민당 중앙군의 수중에 있었던 주산열도에도 지하무전공작반이 있었고, 아, 이렇게 이제 국민당 특무대가 대만에서 출발해서 저우산열도를 거쳐서 이제 그 중국 본토로, 대륙 본토로 진입을 하는 겁니다. 시계 폭탄이 뭐냐면 시한폭탄이에요, 이게.
그래서 그 인마라는 거는 이제 사람과 차량을 의미하는 듯합니다. 뜻입니다. 사람 인자 말 맞아 써가지고요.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정보를 다 받아가지고 진짜 뭐 거의 뭐 눈 감고 가도 그 다 잡을 잡아들일 수 있었는데 이 진압작전이 그러니까 실패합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근데 실패한 이유가 기가 막히는데 이 양범의 직계 이제 종수분자라는 놈들이 이 회의 시간을 응? 자기 피알하는 시간으로 착각을 해가지고 서로 잘 보이려고 이 마디 한마디 응? 한마디 두마디 막 자기 자랑 하듯이 진짜 떠드는 게 문제는 작전 시간을 완전히 늦춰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참고로 원래 책에도 이렇게 씨부린다고 적혀있어요. 제가 쓴 게 아니라. 그러니까 어, 몇 마디 보충, 그러니까 누가 한마디 말하면은 응? 뭐 거기에 대해서 보충 설명하겠습니다 하면서 또 한바탕 짓고요. 또. 이런 식으로 계속 꼬리에 꼬리를 이어가면서 말이 이어진, 멘트가 이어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원래 뭐라 그랬어요? 이 원래 특무분자들은 밤에 상륙을 한다고 했잖아요. 어? 야간을 이용해서 이제 상륙선을 타고 온다 그랬잖아요. 근데 회의를 날이 밝아서 새벽녘이 될 때까지 그 회의를 한 겁니다. 미치고 환장하는 거지. 응? 이 양범도 웃겨. 응? 자기 결정에 찬성하는 사람만 손들으라고. <laughs> 이거 무슨 투표냐고. 응? 근데 결국은 뭐예요? 한 곳에서는 아예 허탕을 쳤고 문제는 두 곳에서는 거의 붙잡았다는데 붙잡았다는 것도 이게 명단에 비하면 너무 적었다는 거예요. 이게 이거는 놓치고 피라미 새끼만 잡았다고. 크, 환장하는 거죠. 진짜 국민당 특무분자들, 분자들은 거의 다 놓치고 그 명단에 있는 특무분자들과 좀 관계가 있던 사람들만 음? 괜히 그냥 그 끌려가서 주리를 틀리고 신문을 바꿨다는 겁니다. 아니 이렇게 정말 정보를 다 주고 거의 뭐 맵 핵을 켜고 시작하는데도 어? 그 지경이 됐, 이 지경이 됐, 됐다니까. 어. 근데 보면 진짜 이거는 이 주 공산당 특무들이 병신같이 해서 실패한 거지만 문제는 뭐냐, 대만 내에 있는 이 내선 공작원들이 얼마나 정말 이 중공 특무기관에 어마어마한 공을 세우고 있는 겁니까? 예?
참, 진짜. 그리고 침투해 와 있는 국민당 지하 공작대 내에도 내선을 깐다는 겁니다. 아, 딱 감시만 하고 있다가 무슨 이제 딱 전체 진상이 파악되고 얘네들이 뭔가 할라 그러면 하루아침에 다 체포해버리는 거예요. 이렇다 보니 그 긴 세월 동안 대만이 중공에 대해서 무슨 내부 공작을 못했던 것도 참 이해가 갑니다. 나중에 지난파가 홍콩으로 탈출한 뒤에 이제 자기가 알고 지내던 공산당 특무들과 홍콩 길거리에서 이제 마주친 적도 있었다 그러잖아요. 그냥 서로 모른 척하고 그냥 슬 지나갔다 그러지. 아, 이 지경이 됐는데도 참 대만이 안 망한 걸 보면 육이오 전쟁 때 미 제칠 함대가 대만과 그 중공 사이의 그 바닷길을 지켜준 덕분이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보는 이제 대만 내에 있는 내선 공작원들이 정보는 잘 전달하는데 그 정보를 받고도 어떻게 대만에 대해서 손을 쓸 수가 없었을 수도 있겠죠. 미국이라고 하는 뒷배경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알고는 있지만 어떻게 공작을 할 수는 없는 그런 상황. 미국과의 동맹을 어떻게든 잘 유지해야 되는 정말 실무적인 이유가 여기에도 있는 것 같아요. 음. 다음 시간에는 이제 새롭게 공산당 특무 간부들이 어떻게 탄생하는지 그 특무 간부 훈련소의 내막을 담은 증언이 이어지겠습니다. 근데 그거 보고 있으면은 어, 좌파 운동권 패거리들이 되게 성적으로 문란한 이유를 음, 잠시나마 좀 엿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중공 특무비사 십오 부 마지막 회입니다. 화동 특무 제조소를, 화동 특무 제조소 편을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계시탐정 장전도사였습니다.